안녕하세요. ZEROZ STUDIO의 제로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생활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매우 심각한 상황이죠. 한국은 지금 많이 좋아져서 안정기에 거의 접어들고 있는 그런 단계고요. 제가 살고 있는 말레이시아는 지금 아직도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달 삼월 초까지만 해도 그래도 크게 걱정 없고 사람들이 돌아다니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서 이곳은 그래도 다행이라 생각하고 확진자가 없었어요. 근데 삼월 중순 접어들 무렵 확진자가 어, 케이엘이죠. 쿠알라룸푸르에서 대거 단체로, 단체로 종교 행사에 참석해서 거기에 참석했던 사람이 코로나 확진이 나면서 이곳 미리를 거쳐가서 그 후에 확진자가 이곳에도 발생하면서 말레이시아가 전체적으로 비상이 걸려서 락다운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시작이 삼월 십칠일쯤, 삼월 중순쯤 시작해서 삼십일까지 첫 번째 락다운이 시작돼서 집에 stay at home이라고 해서 집에서 머무르고 꼭 중요한 식량이나 마트를 제외하고는 돌아다니지 말라고 나라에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 아이 학교가 다행히 방학 기간이어서 크게 걱정을 안 했었는데 원체 알 수 없는 상황이라 학교를 보내기 애매해서 그래도 좀 기다려보고 나중에 보내야지 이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삼월 말 가까이 접어들면서 한 이십오일쯤에 다시 이 차 추가 이 주간, 첫 번째 락다운이 이 주간 시작했는데 두 번째 락다운이 시작됐습니다. 두 번째 락다운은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십삼일까지 또 정해져서 그 기간 동안 또 지내오게 됐고요. 또 그러다가 지금 어제 삼월 십일에 또 발표가 났어요. 세 번째 추가 락다운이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팔일까지, 사월 이십팔일까지 락다운이 또 시작돼서 벌써 한 달 이상의 락다운 기간이 정해졌습니다. 저희가 원래 삼월 이십육일쯤이 이제 그 무비자, 무비자 관광비자로 있는 기간인데 저희 딸이 학교 다닐 준비를 하면서 작년에는 유치원이라서 학생 비자가 나올 수 없어서 그거를 준비할 수 없어서 브루나이나 이쪽을 통해서 비자런을 하-, 하게 돼서 버텨왔는데 학교 들어가서 이제 학교 준비하고 학생 비자를 받아야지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상황이 터져서 <laughs> 더 이상 지금 비자도 못 만들고 지금 이십육일이 지나서 벌써 지금 사월 십일일이에요. 십일일이어서 벌써 비자가 기간이 오버돼서 있는 지가 벌써 지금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 한국 대사관 말로는 처음에 첫 번째 락다운이 걸렸을 때 그 기간이 끝나고 가서 신청하면은 문제없이 스페셜 비자를 신청해서 도장을 받을 수 있을 거라 해서 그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첫 번째 락다운이 연기되면서 또다시 이번 달 원래 십삼 일, 십사 일차에 십사 일 날에 가서 또 도장을 받아야지, 스페셜 도장을 받아야지 생각했는데 또, 또 연기가 돼서 이십팔 일까지 해서 계속 지금 비자가 오버된 상태로 계속 있습니다. 매우 심각해요. 그렇다고 저희는 지금 여기 말레이시아 케이엘, 쿠알라룸푸르, 케이케이, 코타키나발루 이런 데랑 다르게 저희는 미리라고 굉장히 외진 곳이에요. 이곳 말로 깜풍이라고 그래요. 시골. 시골이기 때문에 조용하고 공기 좋고 살긴 매우 좋은 곳인데 한국 대사관도 여기 없고요. 한국에 관련된 어시스트를 해주는 그런 곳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지금도 저희가 이제 마트를 다니는 거 말고는 집에만 생활하고 있는데 저희는 전세기를 부탁해서 한국을 돌아갈 수도 없고요. 케이엘에서도 얼마 전에 겨우 갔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이곳은 그런 요청을 해도 아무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런 곳이라서 지금 이곳 생활도 힘들지만 그렇다고 이곳을 버리고 또 한국을 가자니 가족들을 데리고 비싼 비행기 요금을 내가지고 한국 겨우 갈 수 있으면 다행이겠지만 비행기들이 예매한 뭐 에어아시아, 말레이시아 항공 예매를 하면은 다 취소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쉽게 예매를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예매를 해서 케이엘까지 갈 수도 없고 지금 여기서는 비행편이 전혀 없어서 이동을, 이동도 불가능하고요. 심지어 지금 여기서는 생활하는 걸 버티기만 돌입하고 있는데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뭐 자금적인 문제도 그렇고 일도 할 수 없고 심지어는 제가 온라인으로 한국에 일을 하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지금 일거리가 없어서 지금 거의 진짜 난민이 돼서 거의 난민이 되다시피 해서 겨우겨우 식량만, 식량만 마트에서 사다가 먹으면서 겨우겨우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빨리 끝나면 좋겠지만 지금 한국을 제외하고는 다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특히 이곳 말레이시아도 아직까지는 버티기 말고는 크게 대책이 없고, 물론 확진자 집에서 버티기 하니까 락다운을 걸어서 집에서 버티기 하니까 확진자는 많이 늘어나진 않겠죠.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버텨서는 아예 학교도 갈 수가 없죠. 심지어 뭐 생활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생활, 생활을 집에서만 해야 돼서 사람이 무료하고 힘들고 그런 거는 뭐 다들 마찬가지시겠지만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입니다. 심지어 다음 주는 저희 딸 생일이에요. 원래는 말레이시아 이곳 와서 처음으로 맞는 생일이라서 학교에 친구들도 초대해서 파티도 하고 그렇게 즐거운 생일 파티를 보내주고 싶었는데 지금 시국이 이래서 심지어 생일 선물도 거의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집에서 케이크에 생일 축하하면 그나마 다행인 그런 상황입니다. 정말 힘든 생활을 보내고 있고요.
이곳을 지금 온 지 저희가 작년 사월 말쯤에 와가지고 지금 이제 사월달 들어섰는데 거의 만 일 년이 이제 돼가고 있어요. 진짜 힘들게 고민 끝에서 와, 와서 지금 살고 있는 말레이시아인데 이 좋은 환경에서 어, 한국보다 좋은 조건의 집에서, 물론 말레이시아는 월세니까 월세를 살고 있고요. 이곳에서 잘 살았으면 하는 생각에서 굉장히 열심히 지내고 있는 상황인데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사태가 벌어져서 굉장히 고민도 되고 속상하고 힘듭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한국에 계신 여러분들도 그렇고 타 외국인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이 시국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다들 힘내셨으면 바라겠습니다. 저희도 빨리 이 시국이 안정되고 심지어 백신이라든가 치료제가 확실하게 개발이 돼서 이런 걱정 없는 곳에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심지어 저희는 지원도 받을 수 없고 그냥 버티는 게 답이에요. 근데 버티는 것도 지금 벌써 저희가 올 초부터, 올 초 이월부터 시작해서 거의 버티기를 시작한 건데 지금 앞으로 기간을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가 걱정입니다. 수익적인 생활도 지금 굉장히 힘들어져서 수익도 없고요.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빨리 안정기에 접어들어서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